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도빠입니다. 아, 여기는 송파에 있는, 예, 송파 위례에 있는 아파트 현장이고요. 이제 거의 마감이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실리콘만 좀 하고, 예, 뭐 부족한 필름, 예, 이런 거 조금 조금씩 하면은 되는 이제 그런 마무리되는 현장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여기까지 왔는지, 어떤 느낌으로 좀 싹 변해가고 있는지, 아직은 완벽한, 어, 풀 세팅은 아니지만, 예, 그래서 프리뷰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를 뭐 보시면 언제나 뭐, 예, 맨날 보는 입구지만, 그래서 들어왔을 때 여기가 필름이 아니라 필름으로 하려고 하셨다가 에이 그냥 에이, 도어 교체하자 해가지고 라솔라 제품 한솔 라솔라 보시면은 이게 무슨 색이냐, 예, 크림 화이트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 여기 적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도어, 예, 요 도어 컬러를 일관되게 지금 도, 나머지 도어에다가 지금 다 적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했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입구 쪽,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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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여기, 예, 여기에 <laughs> 제가 또 여기 얘를 잡았네. 예. 그래서 여기, 그래서 요 폭은 이제 설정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뭐 한 육백을 잡으셔도 되고, 뭐 팔백을 잡으셔도 되고, 지금 여기는 한 팔백 정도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제 오시면, 자, 여기는 이제 입구 현관인데, 어, 기존의 도어를 이렇게 사용하시는 쪽으로 진행을 하셨죠. 그래가지고 기존 도어 살리면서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모양 같은 것들이 좀 있다. 예. 그래서 너무 요란 맞은 거는 필름 붙이기가 힘드니까 좀 그런데 요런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긴 또 포인트. 예. 여기가 목공이 좀 들어갔거든요. 시아스 드디어 설치가 됐죠. <laughs> 네. 그래서 여기에 포인트 딱 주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요거를 세팅을 하려면 목공이 좀 들어가야 돼요. 아니면은 좀 파내기, 까내기를 해서 이렇게 달리는 걸 이렇게 눕힌다거나 요 작업이 좀 필요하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아직 보양제라든지 비닐이 좀 걷어난 상태는 아니지만, 예, 여기도 뭐 한번 보시면 아직은 청소가 안 됐으니까, 예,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간접 조명, 네, 에스엠씨로 간접 조명 돌리고, 요 위에까지 이제 타일 돌리고, 그래서 여기는 간접 조명, 예, 여기는 지금 티 파이브가 만져집니다. 예, 티 파이브로 들어가시면 되고, 티 파이브는 아무래도, 예, 어, 나갈 거 생각하시고 하셔야 돼요. 예, 한 일 년, 이 년, 예, 맨날 쓰다 보면 나가니까, 요런 거는 근데 손 닿는 위치에 있고 그러니까 요런 건 티 파이브 사용하셔도 큰 문제 없다. 그렇게 보고, 여기는 이제 스댕 선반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조금 특이한 거는 고객님께서 위쪽으로, 예, 조명을 넣으셨다는 거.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밝게 밝게 눈에 자극 없이 들어가셨다는 거 보시면 되고, 요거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좀 보여드리고 있죠. 예. 그러니까 요 뒤에 청소하기가 힘드니까 아예 모가지를 <laughs> 내려라 해가지고 이렇게 꺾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의, 예, 코리안 스탠다드. <laughs> 하도 이제, 예, 대한민국의 스탠다드가 되다 보니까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코리안 스탠다드로, 네. 그래서 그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 이제 조명이 하나 달렸죠. 예, 조명이 하나 달리고, 여기에는 그냥 일실 일 등, 기본 일실 일 등으로 들어가서, 어, 주백색으로 세팅이 된 현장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네, 필름으로 리폼하고 무문선, 예, 무몰딩 들어가고, 자, 시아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네, 이거 하나짜리. 그래서 눕히고 이렇게 눕혀가지고, 그러니까 얘도 원래는 요 모양이었을 거 아니에요. 예, 얘도 기본 코리안, 예, 타입의 속안에 박스가 들어가 있을 테니까. 그런데 얘를 눕혔다는 거는 여기도 밑작업을 좀 했다라는 거죠. 예, 조금 까대기도 하고 목공으로도 좀 잡고, 그래서 요런 게 좀 필요하다, 작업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장판을 여기는 까셨어요. 엑스컴포트 오티짜리. 그래서 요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예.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마루, 예, 마루 같은 느낌이 좀 나죠. 마루가 아니라 그 타일 느낌, 예, 이런 느낌이 나는데 아직 실리콘은 적용이 안 된 상태라, 예, 실리콘 적용하시면은 또 깔끔하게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여기, 여기 방, 아, 여기 방이 가구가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잘 보일까 모르겠어요. 여기는 보양이 안 됐으니까 제가 신발 살짝 벗고 들어가겠습니다. 짜잔. <laughs> 여기 이 층 침대. 예, 여기, 여기 들어가면 또 여기 공간이 또 있어요. 아, 참 이뻐. 이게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네. 예, 그래서 여기 올라가가지고 이쪽으로 흉 내려오고, 예, 그래서 딱 맞게 지금 사이즈 맞게 거의, 예, 여기 세팅이 됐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네도 있고, 예, 그네도 있고, 여기 숨는 공간도 있고 너무 좋겠죠. 예. 에휴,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도 이런 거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에휴, 참 부모의 마음은 <laughs> 언제나 아쉬운 느낌이.
이렇게 장 크림화이트라고 이제 적혀 있으니까 이제 보시면은 어 여기 한솔이라고는 이게 한솔 홈데코라고 써 있고, 그죠? 네, 한솔 홈데코, 라솔라, 그리고 슈퍼 매트 무광이고, 그리고 요 에스비 스토리보드, 요게 한솔 홈데코의 메인 주력 그 brand name인데요. 이 brand name이라기보다는 그렇죠? 이게 brand name이죠. 예, 그래서 한솔이 씨아이고 요게 비아이. 예, 그래서 스토리보드, 페트, 스토리보드 시리즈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또 나중에 소개해드릴 날이 또 있기를 바라면서, 여기는 어쨌든 이렇게 세팅이 됐고, 예, 지금 그리고 여기, 아니 말씀 나누셔도 되세요. <laughs> 편하게. 네, 여기 거의 완성됐다고 그래가지고 저희 그 또 작업 이외 작업하시는 우리 고객님도 오셔가지고 오늘 반상회 <laughs> 지금 하고 계십니다. 여기 시하스 제품. 그래서 요 시하스 제품이 뭐 so so 나쁘진 않다. 그 괜찮은 쪽에 전 속한다라고 보거든요. 금액 대비, 예, 금액 대비 고객님 만족하시죠? 예, 예, 괜찮다고 보시네요. 예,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거 세팅을 목공을 잡고 이거를 완벽하게 세팅을 해놔야지, 이거 삐딱하게 붙여놓으면은 꼴보기 싫으니까, 예, 요런 거는 한번 잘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현장 말고도 지금 몇 개 현장에서 요 시하스 제품 옆으로 누이어 가지고 지금 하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이제 또 되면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 여기 같은 경우도, 예, 요렇게 여기 보시면 눕혀놨죠. 나이스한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약간 크림 화이트 느낌이 좀 나요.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안방 한번 보죠. 네, 안방은 지금 이렇게 문을 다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 열어놓는 이유는 이제 냄새 때문에 그러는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본드 냄새가 좀 나기 때문에 bake-out 개념으로 이렇게, 예, 본드를 방출시켜 주시는 게 좀 좋다. 그리고 이제 자녀분들, 우리 애기들이 있는 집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집은 미리미리 좀 bake-out을 좀 통해 가지고 좀 진행을 하시는 게 좋다. 자, 그러면은 여기도 시하스를 한번 보여드리죠. 요번에는 지금 쓰리 버튼 보셨고 투 버튼은 못 보셨죠? 원 버튼 보셨고 여기 투 버튼 이렇게 이렇게, 예, 투 버튼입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투 버튼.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약간씩 이렇게 남는 자재들은, 예, 당근에다가 무료 나눔을 하시던지 아니면 뭐 장당 천 원 해가지고 <laughs> 판매를 하시던지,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안쪽으로 한번 이제 여기가, 아이고, 여기가 안방에서 드레스룸 쪽으로 가가지고 막힌 부분인데 원래는, 예, 막힌 게 아니라 뚫어버리셨죠. 예, 행위허가 한 다음에 뚫어버리셔가지고 이렇게 돌 수 있도록. 그래서 나중에 프라이버시상 좀 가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문 설치도 가능하시고. 자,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도배 새로 했어요. 여기 도배 새로 하려면 얘를, 예, 탈거를 한 다음에 다시 재설치를 해야 되는데, 요거 요런 거야말로 이제 저희 가구팀 선택을 하시면 이런 것도 다 해드린다. 예, 물론 돈은 약간 받긴 하지만 설치비를 받고. 그래서 어디는 아예 안 해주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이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팀을 잘 만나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개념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화장실도 이제는 조명이 다 세팅이 됐으니까, 아이고, 네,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요 위에 지금 보이시죠? 요 또 간접, 예, 요 간접이 있어서 부드럽게, 예, 들어옵니다. 불을 하나 좀 켜, 꺼볼까요? 어, 요, 요렇게 지금 요 간접만 이렇게 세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 간접 하나, 그리고 고객님께서 여기 요 위에 간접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만 켜도 분위기 좋은데요? 예. 그래서 아, 좀 어둡다, 좀 밝게 하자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그래서 포인트는 여기는 아예 그냥 안 하셨고요. 예. 여기만 밝게, 샤워하는 데만 밝게 하셨네요. 그러니까 설정은 여러분께서 하시기 나름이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저 죄송한데 이쪽으로 넘어갈 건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다, 어, 이거, 예, 집주인분을 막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쪽은 이제 여기가 원래는 이제 끝단이었죠. 예, 여긴 벽으로 이제 돼 있는 상태고. 그래서, 어, 여기까지 그냥 옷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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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장 이렇게 돼 있었는데, 행위 허가하고 확장 신고하고 여기 기존에 있던 옷장을 없애버린 다음에 여기에 중문을 넣은 거죠. 이렇게, 예, 중문 넣으셔서 반올림은 했어요. 예, 반올림은 하고 여기에 지금 이렇게, 예, 고정은 좀 해야 되지만, 그래서 여기에 배수도 되고, 예, 입배수 지금 다 넣고, 뭐 깨알같이 공간에다가 요런 데다가 시아스 제품, 시아스가 뜰래나?
그죠? 이렇게 깔끔하죠? 이뻐요. 그냥 손때에 강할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이렇게 매트 소재라서 손때에 강할까 변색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새로 달아놨으니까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문 넘어 음, 요, 요, 요 view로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요 창문은 기존에 여기 드레스룸의 끝단에 있는 창문이었는데 이제 여기가 약간은 이제 이렇게 보조 주방의 창이 되었죠. 그래서 여기 보조 주방이 원래는 이제 없었죠. 근데 보조 주방을 이렇게 넣고 여기는 이렇게 손빨래 전용, 예, 어, 싱크볼 넣고 여기에도 설비를 넣어가지고, 예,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에는 고객님께 제가 좀 말씀드리긴 해야 될 텐데, 요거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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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다 그냥 꽂아 놓지 말고 그 고무 캡이 있어요. 딱 맞는 거. 그걸로 해놔야 냄새가 좀 덜 올라오거든요. 예, 그것도 좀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쪽이 원래는 이제 여기가 막혀 있었던 건데, 예, 여기가 조적이라서 뚫을 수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를 이제 뚫어서 이제 화장실을 기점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는 공간 활용에 있어서 좀 넓어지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 냉장고가 주방에 있으면 아무래도 이게 부피가 커가지고, 예, 항상 좀 그런데 주방에서 좀 제외를 시키면서 이제 외곽으로 좀 빼는 거죠, 점점점. 그래서 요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대망의 이제 대면형 십일자 주방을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예, 아직 요건 좀 빼놓고 이제 그 bake out 좀 시키고 계신 모양인데, 네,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냥. 그래서 그 후드 자리는 뭐 요쪽에다가 지금 세팅을 해놓고, 그리고 기존에 이제 사용하실 거라든지 아니면 내가 구입해서 뭐 넣어야 되겠다 그런 거 list up을 해주시면 가구팀이랑 미팅을 통해 가지고, 예, 이렇게 똑똑똑똑 이렇게 넣으면 되니까 뭐 이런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요런 데는 지금 단열을 좀 해가지고 좀 집어 넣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컴팩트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냉장고장 깊이가 한 칠백, 그러니까 칠십 센티미터 나와야 돼요. 최소한 뭐 칠백이십, 칠십, 칠백삼십 정도 나오면 좋은데, 키친핏을 한다고 해도 여긴 지금 육백오십이거든요, 이 깊이가. 그런데 이제 일자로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얘를 좀 더 집어 넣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열을 빵빵하게 하면서도, 예, 단열 봐라 이거 제가 얘기한 거 있잖아요. 예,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단열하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하여튼 뭐, 예, 딱 마무리를 해가지고 진행을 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요쪽, 이제 요쪽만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 네, 여기는 이제 홈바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대면형 십일자 주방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요쪽에 홈바를 놓는 게 그냥 뭐 국룰이라면 국룰. 예, 왜냐면 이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더 넓게 보이잖아요. 여기다 키 큰 창 놓는 것보다. 예. 그리고 이제 요 부분에 있는 컬러는 현재로서는 포그 그레이로 들어가셨는데, 어, 우드 톤으로 좀 살짝 바꾸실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페이크, 여기는 수납 이렇게 들어가셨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요 면이 그냥 바로, 예, 도어, 도어, 도어만 보이게끔, 예, 요 면이 보이지 않게끔, 요 면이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덮었죠. 이런 것도 뭐 사소한 디테일이긴 한데 이런 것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조명도 조도 조절, 예, 약하게 했다가 밝게 했다가 껐다가 켰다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물천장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참, 그리고 루시에어에서 신제품이 좀 나온 것 같은데 여기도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보여드리고, 이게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예, 무슨 돌, 뭐야, 고래 같은 느낌의 약간, 예. 그래서 이게 더 효율이 좋을지는 한번 봐야 되겠는데 나중에 한번 뭐 알려주시겠죠, 고객님께서. 근데 이거 디자인 되게 이쁘네요. 예. 좀 특이하고 이뻐서 요거, 예, 팬을 한번 나중에, 예, 어떤 느낌이 나는지, 예, 좀 체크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를 하지요. 네. 자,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이제 요 세팅이, 요 셋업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그냥 딱 맞는 셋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예, 물론 목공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그리고 가구 비율도 높기 때문에 이제 금액이 조금 올라가는 그런 느낌은 좀 있지만, 요 정도 셋업이라면은 뭐 반셀프, 반테리어로 진행을 하셨을 때도 전혀 문제없는 정도 수준의 퀄리티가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거보다 더 뭐 깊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공사 기간 좀 늘리고 좀 금액을 좀 더 높인다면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중요한 거는 음 뭐 일정이라든지 뭐 팀도 그렇고, 네, 그런 걸 좀 잘 짜실 필요는 있고, 아, 미리미리 좀 준비하시는 게 좀 좋다. 예, 못해도 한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전에는 좀 준비하셔가지고, 예, 좀 어레인지를 좀 잘 해놓으셔야 나중에, 예, 실수가 좀 없다. 그리고 요거 하나만 좀 체크를 마지막으로 좀 해드려야 되겠다. 목공을 잡은 도배와 목공을 잡지 않은 도배의 좀 차이점, 요런 거 좀 보이실까요? 요런 거 살짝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예.
요런 게 이제 목공을 잡지 않고 들어갔을 때 도배. 예. 물론 이제 퍼티를 어느 정도 하긴 하지만 좀 한계가 있고요. 퍼티를 하다 보면 품이 계속 올라가니까 요런 거는 고객님들께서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 예. 그래서 방은 힘을 좀 빼고, 그리고 어, 거실 쪽은 목공 넣어가지고 좀 퍼티도 좀 살살살 좀 하면서 그렇게 들어갔다라는 거, 예. 그런 디테일로 들어갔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예, 여기까지 예, 영상 정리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고객님께서 이제 실리콘도 좀 하시고 여기 좀 정리하신 다음에 예, 주말에 한번 와봐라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때 와가지고 정식 풀 리뷰 한번 또 해보도록 하죠. 네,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